농지연금을 받으며 걱정 없고 조용한 노후 생활을 보내실 만한 역대급 보물을 준비했습니다. 어르신들이 흔히 하시는 말인 양지 바른 곳에 위치한 물건으로 많은 분들이 탐내실 만한 위치에 소재한 주택인데요. 실제 거주하시는 환경에서 부족함을 느끼기도 힘들고 생활 편의 시설과 고속도로를 이용하시기에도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면적을 보유한 토지와 이천십칠 년도에 신축된 전원주택까지 빠짐없는 구성으로 전부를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제 본격적인 물건 소개 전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댓글창에 연금이라고 한 번씩 적어주세요. 앞으로도 연금을 받으며 거주할 만한 전국의 보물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해당 물건에 포함된 엄청난 면적의 토지 앞입니다. 한눈에 보더라도 상당히 넓은 면적임을 파악할 수 있고 국유지 도로와 접한 곳에서부터 이어져 집 앞과 바로 옆으로 소재한 창고까지 모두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아래편에 소재한 도로보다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 따스한 햇살과 답답하지 않은 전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집 앞까지 이어진 도로를 확인해보면 모두 토지 경계 내에 포함되는 도로이고 해당 도로의 끝으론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위치합니다. 이제 항공으로 이동해 어떤 내용들이 포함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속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세 필지의 토지들이 보입니다. 토지들의 전체 면적은 팔천사백팔십구 제곱미터 이천오백육십팔 평이고 바로 앞으로 위치한 천팔백이십오 점 오 평의 토지와 주택이 건축된 삼백사십삼 점 육 평의 대지, 그리고 가장 안쪽으로 위치한 삼백구십팔 점 육 평의 또 다른 텃밭 공간까지 빠짐없는 구성을 보여주며 토지 위로 건축된 건물도 모두 포함된 상황입니다. 너무 넓다고 생각하신다면 임대를 주시거나 농지연금을 신청해 안정적인 연금을 받으며 거주하시면 됩니다. 건물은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떨어지지만 토지는 시간이 지날수록 오를 수밖에 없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상당히 좋은 내용이라 생각되고 있으며 해당 물건은 지금같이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을 때 주변 시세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취득하시고 잘 사용하시다 추후 매도까지 연결 지으시면 됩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도 모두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용도 지역에서도 우수하다는 점을 확인 가능하며 토지 거래가 곧잘 이루어지는 지역이기 때문에 전체를 취득해 여러분이 사용하실 만큼만 남겨두고 나머지 토지들을 처분해 목돈을 마련하셔서 투자금을 줄이시는 방법을 가장 추천드리긴 합니다. 그래도 이 정도 현황을 유지한다면 매매를 진행할 때 그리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토지 위로 건축된 건물에 관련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란히 세 채의 건물들이 보이고 있으며 눈앞으로 이동과 철거가 용이한 견사를 제외하곤 모두 빠짐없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해당 도로를 통해 계속 들어오시면 앞마당까지 이동이 가능하고 앞마당은 포장이 되어 있어 주차를 하거나 창고에서 별도 작업을 진행하시기에도 무척이나 좋은 상황입니다. 토지 위로 건축된 건물들의 전체 면적은 이백구십오 점 삼칠 제곱미터 팔십구 점 삼 평이고 그 중에서 주택의 순수 면적은 백삼십 점 삼칠 제곱미터로 삼십구 점 사 평입니다. 주택의 면적을 확인해 본 결과 상당히 큰 면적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을 파악할 수 있었고, 주택을 기준으로 양옆으로의 건물도 빠짐없는 상태니 추가적으로 진행하셔야 할 내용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주택의 구조는 경량철 골조의 기와지붕이고 그 옆으로 소재한 창고는 경량철 골조의 판넬 지붕입니다. 그리고 지상에 소재하는 제시외 건물들은 철파이프조의 판넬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주인공인 주택을 가까이에서 살펴보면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이일에 사용 승인된 건물로서 지금 당장 수리를 요구할 만한 사항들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고즈넉한 느낌을 전해주는 한옥 스타일로 이루어져 있으며 외벽은 황토색의 드라이비트를 사용해 고급스러우면서도 편안한 느낌을 전해줍니다. 이렇게 한옥형 주택의 컨셉을 유지하면서 건축할 땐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신경도 많이 써야 하는데요. 현재는 이런 상태의 주택이 유찰을 거듭하며 공짜로 취득이 가능한 수준이니 정말 절호의 기회라 생각됩니다. 측면부로는 커다란 창고도 소재하고 있으며 아무래도 예전에 농기계를 보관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택의 뒤편을 봐도 지금 당장 수리를 진행해야 할 사항들은 보이지 않으며 서까래의 상태나 외벽, 창호도 모두 깨끗한 상황입니다. 현재 난방은 유류보일러, 취사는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었고 전체적인 상황을 봐서는 꽤나 오랜 시간 비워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물 사이로 상당한 크기의 돌이 보입니다. 이 돌은 뭘 뜻하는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나쁜 의도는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모두 포함되어 있으니 별도로 신경 쓸 필요도 없습니다. 주택 옆으로 위치한 창고의 상태도 좋고 전기 인입과 모든 작업들이 완료되어 있어 복잡하게 진행하거나 머리 아플 일이 없다는 점도 너무나 큰 장점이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신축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상태의 주택과 창고까지 빠짐없는 구성에 건물은 사실상 공짜나 다름없이 진행 중이고 연금을 받거나 물건을 취득하신 뒤 바로 옆으로 위치한 넓은 면적의 토지를 매도함으로써 투자 비용까지 확실히 줄이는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저렴한 가격대로 취득할 만한 넓은 땅과 깔끔한 주택을 찾고 계셨다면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제 항공으로 더 높이 올라가 해당 물건의 경계를 확인하고 항목별 상세한 내역과 정확한 범위, 그리고 직접 방문 가능한 주소와 금액까지 지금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토지들이 표시됩니다. 영상에 표시되는 번호 순서대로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토지는 지목이 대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면적은 천백삼십육 제곱미터 삼백사십삼 점 육 평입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 토지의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육천삼십오 제곱미터 천팔백이십오 점 오 평, 마지막 세 번째 토지는 천삼백십팔 제곱미터 삼백구십팔 점 육 평입니다. 그러니 전체 토지 면적은 이천오백육십팔 평이 됩니다. 용도지역은 모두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고 농지가 두 필지 포함되어 있어 농취증 발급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토지의 앞으로는 국유지 정식도로가 접하고 있어 아무런 분쟁사항 없이 진입이 가능하고 집 앞까지 이어진 도로는 포함된 토지 위로 개설된 도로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 도로나 별다른 분쟁의 여지가 존재하지 않는 깔끔한 상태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시 건물로 가까이 다가가 상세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지금 표시되는 모든 건물들이 포함되어 있으며 철거와 이동이 용이한 견사만 제외된 상태입니다. 건축물 대장에 등재된 목록은 창고와 주택이 있고 창고의 면적은 백오 제곱미터 삼십일 점 칠 평이고 경량철 골조의 판넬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 위치한 주택의 면적은 백삼십 점 삼칠 제곱미터 삼십구 점 사 평이고 경량철 골조의 기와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주택의 외벽은 황토색의 드라이비트 마감, 창호는 샤시창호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주택으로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그 배수설비, 유류보일러를 이용한 난방설비를 모두 갖추고 있어 추가적인 진행사항들은 존재하지 않으며 창고에도 농업용 전기인입과 기본적인 시설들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공부상 등재된 두 건물의 사용 승인 날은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이일이고 상태는 보신 그대로 너무나 깨끗한 편이라 추가적인 비용이 예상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시외 건물들이 있습니다. 제시외 건물 기역번은 철파이프조의 판넬 지붕으로 이뤄진 소형 창고 공간이고 면적은 십사 점 오 제곱미터 사 점 삼 평입니다. 제시외 건물 니은번은 철파이프조의 판넬 지붕으로 이뤄진 농기계 보관용 창고고 면적은 사십오 점 오 제곱미터 십삼 점 칠 평입니다. 그러니 대지 위로 건축된 전체 건물의 면적은 이백구십오 점 삼칠 제곱미터 팔십구 점 삼 평입니다. 주택의 방위를 살펴보면 거실 창문 기준 남향을 바라보게 건축됐고 아래편 도로보다 지대가 높고 햇살을 가리는 건물이나 수목이 없어 정말 양지바른 곳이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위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곳이 매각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영주, 봉화, 단양, 제천, 충주, 괴산, 문경, 예천, 안동 등이 위치하고 있고 오늘의 집에서 영주시청까진 자차 기준 이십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고속도로와 접근성이 좋은 곳이기 때문에 주변으로 위치한 다른 지역에서 방문하시더라도 아주 편리한 접근이 가능합니다. 물건지 주변으로 조금 더 확대해보면 북측으로 풍기 아이씨가 위치하고 있으며 동측으론 영주시청이 소재합니다. 지방도를 통해 어디로든 접근성이 좋고 영주시청이 가까운 편이라 생활 편의 시설을 이용하시기에도 좋습니다. 대형마트와 병원, 그리고 기차역도 보이니 불편함 없는 주거생활이 가능합니다. 해당 물건이 소재한 마을을 살펴보면 조금 아쉽게 느껴질 내용도 확인 가능한데요. 걸어서 갈만한 거리에 마트나 편의시설이 위치하지 않는다는 점이 있고 주변으로 심심치 않게 축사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러한 부분에 관련해서 아쉬움이 남기에 현장은 필수적으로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우선 실제로 촬영한 항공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면 집에서 가까운 거리에 고속도로가 지나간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고 크지 않은 규모로 이루어진 마을 속으론 농가주택과 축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은 물건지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하긴 하나 배차 간격이 긴 편이라 자차는 필수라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집 앞까지 이어진 도로는 왕복 이 차선의 국유지 도로가 되며 해당 도로를 통해 이동하다 내비게이션이 안내하는 방향대로 진입해 주시면 됩니다. 토지 경계 내에 개설된 도로폭은 삼 미터를 유지하니 차량 접근성도 좋고 집 앞으로 주차도 무리 없이 가능합니다. 머니옥션에서 제공해드리는 지도를 통해 확인하면 오늘 소개해드린 세 필지로 구성된 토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빠짐없는 구성으로 전부를 취득하니 추가적으로 진행하실 사항은 없습니다. 그리고 지적도를 통해 확인해보더라도 토지 경계 내의 모든 건물들이 정확히 안착하고 있고 바로 앞으로 소재한 토지도 도로와 확실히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 면적이 넓어 부담스럽게 느껴진다면 분할 매도를 통해 최소 자본으로 취득이 가능하고 안정적인 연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한 달 구천구백 원, 일 년 칠만 팔백 원의 전국 모든 정보를 확인 가능한 머니옥션으로 이동해 상세한 내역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십만 백칠십이, 소재지는 경상북도 영주시 안정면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상세한 주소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 설명창을 참고해주세요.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이고 최초 평가된 감정평가 금액은 육억 구천사백만 원입니다. 현재는 일 회 유찰로 인해 사억 팔천육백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지금 가격도 물론 저렴하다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추가적인 유찰을 기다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상세한 금액표를 통해 확인해보면 현재 진행 중인 최저가격에서 추가적인 유찰 시마다 삼십 퍼센트씩 낮아지는 저감률을 적용했고 삼 회차엔 삼억 사천만 원, 사 회차엔 이억 삼천팔백만 원, 오 회차엔 일억 육천육백만 원의 취득이 가능합니다. 주변 토지 시세를 살펴보면 평당 오만 원에서 십육만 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고 건물 가격은 별도로 산정해 주셔야 합니다. 토지의 감정평가 금액은 사억 육천팔백만 원, 평당 십팔만 원에 평가됐고 현재는 평당 십이만 원에 취득이 가능합니다. 주택과 제시외 건물들은 이억 이천육백만 원, 평당 이백오십삼만 원에 평가됐고 현재는 일 회 유찰로 인해 일억 오천팔백만 원, 평당 백칠십칠만 원에 취득이 가능합니다. 토지와 건물의 평당 가격도 계산해 두었으니 잠시 멈춰 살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전체 평당 가격을 살펴보면 현재는 평당 십팔만 원, 삼 회차엔 평당 십삼만 원, 사 회차엔 구만 이천 원, 오 회차엔 육만 사천 원에 취득이 가능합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일 월요일 오전 열 시에 대구지방법원 안동지원에서 진행됩니다. 매각 현황표를 살펴보면 토지와 건물 전체 매각으로 진행 중이고 한 필지의 대지와 두 필지의 전으로 이루어진 토지들은 이천오백육십칠 점 구 평이고 농지가 포함되어 있어 농취증 발급이 필요합니다. 용도지역은 모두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이루어져 있어 추후 매도를 진행하더라도 좋아 보입니다. 주택과 제시외 건물의 전체 면적은 팔십구 점 삼 평입니다. 빠짐없는 구성으로 모두 취득이 가능하니 지금 예상되는 문제가 없고 현재는 유찰로 인해 가격이 낮아진 상태니 이천십칠 년도에 건축된 신축 주택을 사실상 공짜나 다름없는 가격대로 취득하는 상황입니다. 감정평가 유황표를 확인해보면 경상북도 영주시 안정면 용산리에 소재하는 대룡산마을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단독주택과 농경지, 임야 등으로 형성되어 있고 대상 물건 및 인근까지 차량 출입이 가능하며 제반 교통사정은 보통입니다. 대지는 자루형의 토지로서 인접지와 대체로 평탄한 단독주택 건부지로 사용 중이고 두 필지로 이뤄진 농지들은 부정형의 토지로서 인접지와 대체로 평탄한 전 및 일부 주택의 부속 토지입니다. 토지의 남서측으론 육 미터에서 팔 미터 폭의 포장도로가 형성되어 있고 도로와 확실히 접하고 있어 별다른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제시외 건물과 조경석, 조경수와 소각시설들 모두 매각에 포함되어 있고 견사 및 이동식 화장실은 매각에서 제외된 상태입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상가 건물 임대차 현황서를 발급받은 바 임대차 현황이 없었고 실제로 현장에 수차 방문하였으나 당사자 및 이해관계인 등을 만나지 못해 점유관계를 확인할 수 없다고 적혀 있습니다.
주민등록 전입세대를 열람하면 채무자 겸 소유자 세대가 전입되어 있으나 실제 현장을 확인해 본 결과 아무도 살지 않는 빈집 상태에 현재는 신용정보 회사에서 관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부를 확인해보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팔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며 아래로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해 여러분께 인수되는 권리가 없는 깔끔한 매각 물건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물건은 어떠셨나요? 지금 당장은 금액대가 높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추가적인 유찰을 통해 저렴한 가격대로 취득하신 뒤 농지연금을 받으며 양지 바른 곳에서 전원생활을 시작해보시기엔 부족함이 없는 물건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 다양한 관점으로 물건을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리며 해당 물건에 관련한 상세한 정보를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 영상 하단 설명창을 클릭해 보세요. 이로써 경매 물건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임장과 충분한 고민 후 금액 결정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전국을 탐험하며 좋은 물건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전국에 저렴하면서 좋은 물건을 찾으실 때는 땅땅정보통을 찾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멤버십 운영도 하고 있으니 더 좋고 많은 혜택을 원하신다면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려요. 멤버십 회원분들께 제공해드리는 혜택들은 가입 후 커뮤니티 공지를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